전동 음파 칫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샤오미 미지아 전동 음파 칫솔 T 삼공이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유에스비 충전이 가능하고 성인용 방수 전자 미백 칫솔이에요. 네 가지 청소 모드로 표준 청소, 민감하고 부드러운 모드, 잇몸 마사지 모드, 미백 및 연마 모드를 제공해요. 또한 배터리 수명이 백오십 일에 달할 수 있어 여행 중에도 휴대하기 편리해요. 듀퐁 항균 브러쉬 헤드로 박테리아 성장을 줄이고 잇몸 건강을 관리할 수 있어요. 삼백육십 도 무선 충전으로 충전 포트에 물이 들어가는 걱정은 없답니다. 새로운 브러시리스 모터로 핸들 진동을 줄이면서 강력한 동력을 유지하고 소음도 감소시켰어요. 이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칫솔모가 네 개가 포함되어 있어요. 정말 편리하고 효과적인 치아 관리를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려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구강 B D 백 전동 칫솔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투디 활력 청소 칫솔로 왼쪽과 오른쪽으로 칠천육백 회 회전하며 칫솔질을 도와줘요. 또한 이 분 타이머가 있어서 좋은 칫솔질 습관을 들일 수 있답니다. 핸들은 미끄럼 방지 처리가 되어 있어서 손에 편안한 느낌을 줘요. 물론 완전 방수로 목욕할 때도 사용할 수 있어요. 배터리 수명은 칠 일이고 하루에 두 번, 네 번 이 분씩 사용할 수 있답니다. 회전 속도는 칠천육백 알피엠이고 충전 전압은 이백이십 다시 이백사십 브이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이렇게 편리한 구강 B D 백 전동 칫솔 한번 사용해보시면 만족하실 거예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Fairywill 성인용 전기음파 칫솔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칫솔은 유에스비 충전이 가능해서 언제나 구강 위생을 유지할 수 있고 방수 디자인으로 샤워할 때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답니다. 또한 교체 헤드로 최적의 구강 관리를 보장하며 부드러운 강모로 모든 치아 유형과 잇몸 상태에 적합해요. 이백이십 브이 전원을 사용하여 강력하고 안정적인 청결을 제공하며 다섯 가지 청소 모드로 민감한 치아에도 적합해요. 유에스비 충전이 가능해서 여행에도 편리하고 이 분 스마트 타이머로 좋은 칫솔질 습관을 기를 수 있어요. Fairywill 칫솔은 가성비 제품으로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계셔요. 지금 Fairywill 칫솔로 상쾌하고 깨끗한 입냄새를 유지해보세요.